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32회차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요. 네, 축구승무패 17회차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분석해 드리기에 앞서서 네, 어저께 방송에서 공유해 드렸던 내용, 네, 423.9배, 네, 아쉽게도 묀헨글라드의 핸승을 노려보았는데, 네, 아쉽게 한 폴락돼서 네, 423.9배, 예, 아쉽게 됐습니다. 예, 다음은 네, 129배, 예, 리옹의 핸디무를 봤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네, 이거를 조합을, 예, 리옹 무승부를 이쪽에 핸디캡, 예, 무승부 4개 노리지 않고 이렇게 왔으면, 예, 좋은 결과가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움이 남는 회차입니다. 하지만 그 낮에 방송해드렸던 네, 그 국내 축구와 일본 경기에서 예, 좋은 예, 부천의 언더 예상해 드렸었죠. 93%. 예, 좋은 조합이 되어서 예, 당첨이 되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예, 다음 방송할 때 내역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축구승무패 분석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 알메리아 대 카디스 경기 보면 네, 이 경기 네, 매우 어려운 경기죠. 배당은 알메리아인데 네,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알메리아가 2승 2무 1패로 상대 전적에선 앞서고 있는데 3경기째 패가 없는 카디스라서 예, 나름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이 경기 네, 승무 사이드로 예, 무승부 좋아 보입니다. 네. 다음은 에스턴 대 본머스 경기. 이 경기도 본머스가 4승 1패로 상대 전적에서 우세합니다. 하지만 에스턴이 정배를 받았죠. 예, 나름의 이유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요. 저는 이 경기 네, 승무 패턴보다는 그래도 무승부가 없으니까 전적에서 일단 예, 승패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자의 팀 두 팀입니다. 예, 브랜드퍼 대 레스터 경기. 네, 이 경기도 레스터가 4승 1패로 레스터가 우세합니다. 하지만 예, 브랜드퍼가 46%로 승리 확률이 좀 더 좋죠. 네, 하지만 예, 프렌승 했을 때는 48% 레스터가 더 좋다는 거. 예, 따라서 저는 예, 레스터의 네, 상대 전적을 믿고 네, 무승부나 레스터 역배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랜드퍼 예, 부천과 배당이 같았는데 부천이 승 들어왔으니까 뭐 요거 두 번째까지는 좀 들어오지 힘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예, 만약에 브랜드퍼가 이긴다면 한 골차 승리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우샘프 대 토트넘 경기. 네, 이 경기도 토트넘 승무 사이즈로 보여지는데 네, 3승 1무 1패로 토트넘이 네, 상대 전적이 좋고, 지난 경기 골 결정력을 찾은 토트넘이죠. 따라서 이 경기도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데 양방을 가기가 어려워서 폴더수를 줄여야 돼서 아껴야 됩니다. 그래서 토트넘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울버햄튼 대 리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울머가 2승 1무 2패로 그나마 홈 이점이 있는 게 유리한데요. 네, 뭐 승무패 다 나올 수도 있지만 울버햄튼의 승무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승은 없고 가신다면 햄무. 네. 라요 대 지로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요가 3승 1무 1패로 상대 전적이 좋고요. 최근 무나 패가 많은 라요입니다. 지로나도 최근에 흐름이 안 좋은데 이 경기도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경기로 예상됩니다. 첼시 대 에버튼 경기 2승 1무 2패로 박빙. 에버튼의 역배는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될, 무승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기인데 이 경기까지 승부를 갈 수 없어서 첼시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파뇰 대 셀타비고 경기, 에스파뇰이 3승 2무로 패가 없습니다. 네, 이 경기 셀타비고의 승리가 정배를 받았지만 좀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스파뇰이 무승부 이상은 거두지 않을까, 에스파뇰의 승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T 마드리드의 발렌시아 경기 4승 1무로 AT 마드리드가 우세합니다. 네, 하지만 지난 경기 승리한 발렌시아죠. 네, 이 경기 왠지 조금 느낌이 쎄합니다. 따라서 AT 마드리드 승리 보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독식으로 발렌시아의 승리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베티스 대 마요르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티스가 3승 2무로 패가 없습니다. 흐름이 안 좋은 양팀이지만 저는 마요르카 승리, 그래프 확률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스널 대 크리스탈 경기. 이 경기도 크리스탈의 승리 확률은 낮지만 무승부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무승부의 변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스날 믿고 폴더수 때문에 아스날 믿고 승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사수나 대 비아레알 경기. 오사수나가 3승 2패로 무가 없습니다. 무 없고요. 비아레알 승이냐 오사수나 승이냐인데 이 경기 오사수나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헤타페 대 세비야인데 상대 전적 5승 5전 전승으로 세비야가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세비야의 승을 봐야 되는데 그래프 확률값은 헤타페가 좀 더 높습니다. 이 경기는 어려운데 그래서 세비야가 질 것 같지는 않아서 세비야를 좋아하죠. 네, 일단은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 대 레알마드리드, 이 경기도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인데요. 네, 일단 바셀 승 예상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저는 레알 마드리드로 가서 독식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트맨에서 한번 경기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번 경기는 알메리아 대 카디스 승무로 보고요. 에스터는 승패 사이드로 보고 지워야죠 또. 브랜트포드 대 레스터는 무패 사이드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우샘프 토트넘은 토트넘 승, 무도 나올 수 있는데 토트넘 승만 보겠습니다. 울버햄튼 대 리즈는 승무, 라요 대 지로나는 승무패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승리, 에스파뇰 승무, AT 마드리드 가감하게 패, 독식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르카 베티스, 베티스 승, 아스널, 아스널 승, 오사수나 승, 헤타페 무승부, 레알마드리드 승, 요렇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최대로 살 수 있는 금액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축구승무패 17회차죠. 17회차. 17회차 경기 1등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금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분석한 내용 말씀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저녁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경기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